육백사십일 번입니다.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에요. 내심은 각을 이등분한 선입니다. 그래서 B에서 이렇게 I 연결하면 그게 이렇게 이등분 되어 있다 라는 뜻이고, C하고 I를 연결하면 각이 이등분 되어 있다 이런 뜻이죠. 네, 억각 때문에 얘도 점이 됩니다. 억각이 같기 때문입니다. 평행해서 두 개는 같다. 그래서 이 삼각형은 이등분 삼각형이 되는 거죠. 그것처럼 여기도 X가 되는데 억각이 똑같기 때문이에요. 평행해서. 얘도 이등분 삼각형이 되는 거죠. 남은 길이는 칠이니까 이 길이도 칠이 되고요. 여기는 이등분 삼각형이니까 오가 되겠지. 어허, 디이의 길이가 칠 더하기 오, 십이가 됩니다. 그럼 위에 있는 게 새끼 삼각형이고 전체가 엄마 삼각형인데 닮은 비는 십사 대 이십일, 이 대 삼입니다. 이 대 삼. 그럼 비씨 길이 물어봤잖아? 얘는 쓸 필요가 없었네. 얘가 X인데 그러면 십이하고 X는 새끼하고 엄마의 발바닥 길이잖아요. 십이하고 X는 그럼 비율이 이 대 삼이 돼야 맞습니다. 이엑스는 삼십육, X는 십팔. 따라서 비씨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